자, 우리가 슈가를 위한, 어, 장난감을 만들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아주 제대로, 어, 만들어 봤는데요. 준비를 해왔는데
네.
이번에는 우리 우열씨 인절미의 물끝을 만드는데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은솔 씨는 신기버스에서 모델링을 slicing 프로그램을 통해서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배웠으니까요.
네. 네. 근데 그대로 하는 건 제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더라고요.
아.
아, 자존심이 허락... 아, 네, 계속 말씀해 보시죠.
네. 네. 요즘에, 요즘에 좀 한다는 그 메이커들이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틴커캐드? 네, 틴커캐드를 이용해서 물그릇을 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틴커캐드요?
네, 틴커캐드.
티, 틴커캐드?
아니, 자신감은 보기 좋은데 왜 저를 걸고 넘어지냐고요. 그냥 틴커캐드로 한다고 하면 되지 꼭 저를 걸고 넘어진다니까요. 아, 신기버스가 어때서요? 우열씨, 우열씨 진짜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두고 볼 거예요.
아하, 이 두 분의 신경전이 이게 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신기버스냐? 틴커캐드냐? 아, 이거 좀 진정을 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쯤 되면 모셔와야겠네요. 노수왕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노수왕입니다.
자, 우리가요, 이 틴커캐드를 이용해서 인절미의 물그릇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이 틴커캐드에 대해서 앞서 좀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어떤 프로그램인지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십시오.
네, 캐드는 Computer Aided Design, 즉 컴퓨터를 이용한 디자인을 말하는데요. 어, 전문 지식이 없는 초보자들에게는 상당히 어렵고 복잡한 기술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소셜 프린팅 클럽에서 모델링을 해볼 틴커캐드라는 프로그램은 초등학생들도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쉽고 재미있는 웹 기반의 캐드 프로그램입니다. 어, 누구나 조금만 배우면 손쉽게 쓰리디 모델링을 할 수 있는 아주 멋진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음.
자, 제가 틴커캐드를 잘 해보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노수왕 선생님, 우리가 틴커캐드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기본적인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이것도 좀 말씀해 주시죠.
틴커캐드 계정을 생성하고 어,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틴커캐드는 웹브라우저 기반의 쓰리디 모델링 도구로서 피씨에 별도로 설치하지 않아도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모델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어, 작업한 모든 디자인 데이터가 클라우드 서버를 통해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럼 틴커캐드의 계정을 생성하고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틴커캐드에 접속을 합니다. 아, 접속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알록달록한 예쁜 화면이 나타나고요. 그 아래로 스크롤바를 내려보시면 틴커캐드의 여러가지 기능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쓰리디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이나 시뮬레이션 또는 조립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코드 블록을 이용해서, 어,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럼 틴커캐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등록을 먼저 해야 되겠죠? 자, 우측 상단에 등록 버튼을 누르십니다. 그리고 개인 계정 생성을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로 등록을 누르시고, 자, 계정 작성을 하는 창에서, 어, 먼저 국가는 대한민국을 선택하시고, 어, 본인의 생년월일을 선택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개인 전자 메일 주소와 암호를 입력하고 그 약관에 동의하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 계정 작성을 누르시면은 계정 생성, 생성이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 그 모델링 프로그램에서는 마우스를 사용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전에 어깨 너머로 보니까 그 slicing 프로그램도 그렇고요. 이 마우스 조작법도 알려주세요.
네, 맞습니다. 어, 틴커캐드 모델링 프로그램에서 마우스를 자유자재로 사용하지 못한다면 작업이 원활하지 못합니다. 마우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틴커캐드에 접속을 하시면은 이렇게 창이 나타나는데요. 아, 여기에 내가 기존에 모델링을 한 것들이 있다면은 사라지지 않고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필요할 때 불러들여서, 어, 다시 수정을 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서 새 디자인 작성을 누릅니다. 새 디자인 작성을 눌러주면 이렇게 모델링을 할 수 있는 작업 공간이 나타나고요. 요 모는 눈금의 요 화면을 작업 평면이라고 합니다. 작업 평면의 우측을 보시면은 여러가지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쉐입, 즉 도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이렇게 view box가 있고요. 먼저 상자를 하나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자를 가져온 다음에 상자의 여러 방향에서 어, 본 모습을 확인하려면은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신 후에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어, 상자의 여러 위치에서 방향에서 어, 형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어, view box 쪽에서 보시면은 뭐 평면을 보고 싶다. 도형의 평면도를 누르시면 평면이 보여지고, 정면을 보고 싶다. 이렇게 누르시면 정면도가 보여집니다. 또 우측면도가 보고 싶으면은 우측면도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래대로 화면 원래대로 하고 싶으면은 어, home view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런데 여기 지금 사각형이 좀 너무 작게 보이는데 작업하다 보면 눈이 좀 아플 것 같거든요. 좀 더 키우는 방법이 있나요?
화면을 크게 확대해 놓고 작업을 해야 실수가 없겠죠. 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셔도 되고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하, 하셔도 됩니다. 어, 마우스의 휠 버튼을 앞으로 굴리면은 이렇게 화면이 확대가 되고요. 반대로 굴리게 되면 화면이 이렇게 축소가 됩니다.
이 작업을 하다 보면 도형을 움직이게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이게 좀 너무 쉬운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마우스로 움직이는 거겠죠? <laughs>
어, 기본 쉐입에서 내가 원하는 도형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작업 평면 위로 가져옵니다. 어, 이렇게 가져온 도형을 내가 원하는 위치로 자유롭게 움직이려면은 어, 해당 도형을 선택한 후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자유자재로 원하는 위치로 가져다 놓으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작업 평면상에서 공중부양하듯이 물체를 어, 들어 올리고 싶다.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면은 도형을 선택하시면 까만색 화살표가 나타납니다. 이 화살표를 그대로 누르신 상태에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까만색 화살표를 밑으로 끌어내리면 작업 평면 아래로 내려가나요?
네, 맞습니다. 어, 들어올린 물체를 다시 아래로 내리려면은 마찬가지로 까만색 화살표를 누르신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셔서 영까지 될 때까지 내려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쉽게 내리려면은 요 수치를 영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치시면 바닥에 쉽게 안착이 됩니다.
자, 우리가 틴커캐드에 대한 내용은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인절미의 물그릇을 한번 모델링 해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아, 드디어 저의 차례가 왔네요. 예. 섬세하게 한 올 한 올 모델링할 수 있는 틴커캐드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쓰리디 프린팅을 평소에 공부했던 사람이니까 이 정도는 해야 하지 않을까요?
자, 우열씨, 우리가 인절미 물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스케치를 했었잖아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스케치를 했었죠.
기억나시죠? 음. 자, 노수왕 선생님, 우리 인절미의 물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어, 틴커캐드로 모델링하기 위해서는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작업 평면으로 불러드립니다. 다음으로 원추의 윗부분을 잘라낼 때 쓰는 상자 도형을 하나 이렇게 가져옵니다. 자, 상자 도형을 가져와서 내가 자를 위치에다 갖다 놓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위치로 잘 갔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시켜 보면은 전혀 엉뚱한 위치에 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두 개의 도형을 선택한 후에 정렬 버튼을 눌러주고, 정렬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까만색 점이 나오는데요. 요 점을 중앙점을 누르면은 이렇게 가운데로 정확하게 이동이 됩니다.
선생님, 이렇게 구멍 도형으로 원추를 감싸는 이유가 뭐예요?
이 구멍 도형을 이용해서 원추의 윗부분을 잘라내기 위해서입니다. 이 구멍 도형으로 도형을 자르는 방법은 자르고 싶은 위치에 구멍 도형을 위치시킨 다음에 그룹화를 하면은 구멍 도형 부분이 잘려나가게 됩니다. 자, 먼저 구멍 도형 상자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까만 저, 삼각형이 생기죠.
선생님, 저 까만 삼각형을 위로 들어올리면 저희가 원하는 물그릇 모양이 나올 것 같은데요?
까만 삼각형을 위로 들어 올리면은 이렇게 잘려나가는 부분이 어둡게 표시가 됩니다. 윗부분이 잘려나가고 남는 보라색 원추 부분이 우리가 디자인했던 물그릇 모양으로 나타나겠죠.
어, 근데 저걸 잘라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 상태에서 원추와 상자 구멍 도형 전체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우측 상단 메뉴에서 그룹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윗부분이 잘려나갑니다.
오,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네요.
네, 그렇죠. 어, 간단한 어, 화면 조작법과 기능만 배운다면 누구나 손쉽게 쓰리디 모델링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틴커캐드가 가진 가장 큰 장점입니다.
선생님, 이제 이 그릇 안을 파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원추를 이용해서 파내면은 어, 윗면으로 갈수록 좁아지게 파낼 수 있겠죠. 그릇의 안을 파낼 원추를 작업 평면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아, 여기서 어, 틴커캐드에서는 기본적으로 원통과 상자 모양의 투명한 구멍 도형을 제공하는데요. 우리가 가져온 이 쉐입들도 구멍 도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쉐입 박스에서 구멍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렇게 회색 빛깔 모양의 구멍 도형으로 변경이 됩니다. 이 반투명의 원추를 축소해서 우리가 잘라놓은 도형의 안쪽에 위치하도록 해야 되는데요. 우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점을 조절해주면 원추 구멍이 동일한 비율로 축소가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잘라놓은 원추 안에 구멍 도형을 이동을 해서 위치를 시킵니다. 그런데 구멍 도형이 이렇게 어, 밑바닥에 붙어버리면은 나중에 물그릇의 바닥이 모두 뚫려 버리겠죠. 그래서 구멍 도형을 선택한 후에 이 까만 삼각형을 끌어올리면은 이렇게 끌어올려서 어, 물 그릇의 안쪽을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정중앙으로 와 있질 않잖아요. 그래서 두 개의 선, 도형을 선택한 후에 정렬 기능을 이용을 해서 정렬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두 개의 도형이 정중앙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구멍 도형과 solid 도형 모두를 마우스로 드래그한 다음에 그룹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예쁜 강아지 물그릇이 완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선생님, 물그릇이 지금 보라색으로 표현이 되는데 다른 색으로 바꿔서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색으로 바꿔서 인쇄를 하려면은 어, 필라멘트라고 하는 소재의 색상을 바꿔서 출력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그릇을 색깔을 변경을 하고 싶다. 그럴 때 그릇을 선택하고 solid 버튼을 클릭하신 후에 내가 원하는 색상을 지정하게 되면은 이렇게 색상이 변합니다. 간단하죠?
와, 제가 이렇게 멋지게 모델링을 할 수 있다니. 와, 기분이 좋은데요? 선생님, 이제 파일을 저장하면 될까요?
자, 우리가 이렇게 틴커캐드를 이용해서 물그릇을 모델링하는 거 마무리 해봤는데요.
우현 씨, 어땠습니까?
음, 사전에 쓰리디 프린팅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모델링이 굉장히 잘 된 것 같고요.
아, 네.
제 생각에는 파일을 다운받아서 하는 것보다는 틴커캐드를 이용한 게 한 수 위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음, 어, 지금 좀 되게 본인의 능력에 좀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어, 틴커캐드, 네. 은서 씨 동의하십니까? 아주 많이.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전 세계 유저들이 쓰리디 모델링 파일을 올려놓는 싱기버스를 활용하는 게 더 다양하고 훨씬 효율적으로 모델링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두 분의 이 신경전이 아주 뜨겁습니다. 싱기버스냐? 틴커캐드냐? 이 부분은요, 우리가 인쇄를 한번 해서 확인해 볼까요?
네.
네?
준비됐습니까?
네?
네.